안녕하세요. 외발 강사 송재민입니다. 날씨가 요즘 많이 덥죠? 그래도 항상 꼭 마스크 쓰고 다니고 항상 어디를 가더라도 손 소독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준비 운동부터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. 목 운동, 어깨 돌려주기, 깍지 끼고 옆구리 운동, 허리 돌려주기, 무릎 운동, 무릎 돌려주기, 손목 발목 돌려주고 발목 눌러주기. 준비 운동할 때 많이 귀찮고 지루할 텐데 선생님이 이렇게 같이 할 때 같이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해 주시면은 준비 운동을 좀 더 같이 하면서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항상 준비 운동 빠뜨리지 말고 넘기지 말고 같이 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할 내용은 왼발 제자리 탑승 후 전진을 할 거예요. 여태껏 옆에서 봉을 잡거나 벽을 잡으면서 이동했었는데 오늘부터는 아무것도 잡지 않고 자기 자리에서 그대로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나서 직진, 전진까지 해보는 연습을 할 건데, 이때 주의사항 여러분들이 여태껏 배웠던 거 항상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왼발 왼쪽 크랭크를 항상 6시 방향으로 맞춘다는 거 첫 번째, 허리를 펴야 되는 거 두 번째, 세 번째 시선 앞에 끝까지 쳐다보는 거, 네 번째, 여러분들 타다 보면 다칠 수 있는데 안 다치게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처음에 배웠던 안전하게 잡고 하강하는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외발 자전거를 탈 때 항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있어요. 이거 너무 위험하지 않냐, 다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잡고 내리면은 절대 다치지가 않습니다. 잡고 내리지 않을 경우에는 엎어지거나 뒤로 넘어져서 크게 다칠 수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먼저 배울 때 가장 제일 먼저 배웠던 게 요거였을 겁니다. 한 상태에서 잡고 하강하는 법을 분명히 배웠어요. 요 연습이 돼 있어야지만 오늘 배울 기술들을 꼭 나갈 수 있습니다. 정확하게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를 주의 깊게 확인하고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바퀴를 앞손잡이를 잡고 바퀴를 돌려서 왼쪽에 있는 크랭크가 6시 방향에 오게끔, 바퀴를 돌리는 게 아니라 요렇게 크랭크가 정확하게 6시 방향으로 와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왼발 올리고 앉아 끼고 허리 펴고 시선 앞에 쳐다보고 그대로 오른발을 차주면서 일어나면 돼요. 나중에 가서는 왼발을 꾹 눌러주면서 타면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은 아직 다리에 힘이 아직 많이 없으니까 오른발을 차주면서 일어나면 됩니다. 이때 허리가 앞으로 숙여져 있거나 뒤로 가 있으면 안 돼요. 허리는 그대로 똑바로 일직선으로 펴진 상태에서 오른발을 그대로 올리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할 때에는 이렇게 되거나 오른발의 다리 힘이 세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자, 요거를 잘 오른발의 힘을 잘 유의 깊게 관찰하면서 그대로 양손 펴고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허리, 시선, 오른발, 왼발 다 신경 쓰면서 그대로 일어납니다. 이 상태에서 idling을 해주면 돼요. 우리 여태껏 계속 idling을 많이 했었었는데 요거 때문에 한 거예요. idling은 이 자전거, 외발 자전거는 두발 자전거랑 다르게 가만히 있으면 멈추지 않고 넘어져 버립니다. 이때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페달을 안 밟고는 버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러려면은 항상 idling을 해서 자리에서 버텨줘야 됩니다. 이때 허리 펴주고 시선 앞에 쳐다봐주고 idling이 된 상태면은 이렇게 잡고 내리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는 돼요 선생님 이란 말이 나오면은 이 상태에서 탑승한 다음에 idling 후 바로 앞으로 가볼 거예요. 허리 펴고 왼발에 힘주고 그대로 오른발 차 올리면서 버팁니다. 출발. 와서 잡고 내리기까지 하면 되는데 이때 여러분들 허리를 숙이면 어떻게 되냐? 이렇게 됩니다. 허리를 숙이면은 넘어져요. 허리를 항상 펴주셔야 되고요. 허리가 뒤로 가면 어떻게 되냐?
안 타집니다. 이 상태에서 허리 그대로 일직선으로 계단 올라가듯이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. 이때 아이들링하고 앞으로 가다가 발이 빠져서 넘어질 수가 있어요. 넘어질 때에는 항상 잡고 내리는 연습이 돼 있어야 됩니다. 앞손잡이든 뒷손잡이든 꼭 잡고 내리셔야 돼요. 앞으로 가다가 다리 힘이 빠져가지고 안 가져요. 엉덩이가 빠져 있어서 그렇습니다. 엉덩이가 뒤로 가 있으면은 앞으로 안 가집니다. 이때에는 잡고 내리시면 돼요. 항상 명심해야 될 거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자전거를 배워야지, 무리하게 아, 이거 오늘은 꼭 이걸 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무리하게 타게 될 경우에는 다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전에 유의해서 타셔야 돼요. 손잡이 잡고 내리는 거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바퀴를 돌려서 왼쪽에 있는 크랭크가 6시 방향에 오게끔 맞춰놓고 안장 끼고 왼발 대고 허리 펴고 시선 정면 쳐다보고 손 벌려서 균형 잡고 아이들링 전진 잡고 안전하게 하강까지 하면 되겠습니다. 요 연습은 몇 번, 10번, 20번 요런 게 없어요. 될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많이 힘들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아, 저는 외발자전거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면 요 기술은 꼭 필요한 겁니다. 어느 자리에 가서든지 간에 봉 잡고 벽 잡고 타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내가 이렇게 타는 기술들을 보여주려면은 항상 제자리 탑승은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